안녕하세요, 엠지희야입니다. 어, 오늘은 보시다시피 눈이 다시 내려왔어요. 어제 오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오후부터 눈이 내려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녁 되니까 완전히 감아버렸어요. 저는 조금 속도가 남들보다 빠른 것 같기는 해요. 그러니까 요 근래 들어서 이제 레포트 쓴다고 좀 무리도 하기도 했고 눈도 많이 쓰기도 했고, 예. 그러니까 학교가 이제 과제가 생각으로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무리를 했나 싶은 생각도 조금 들기는 하는데, 그래도 뭐 재미가 있어서 저도 이제 했는데, 이제 아침에 애기 밥을 차려야 되다 보니까 제가 잠을 푹 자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낮에는 저녁에 잠을 못 잘까봐 이제 낮잠을 안 자고 이러다 보니까 또 그거에 따른 데미지인가 싶기도 한데, 사실 그렇게 피곤한 거는 사실 못 느꼈었거든요. 근데 아침에 일어날 때만 좀 아 힘들다 이 정도? 예. 근데 오늘 아침 같은 경우는 조금 유달리 팔하고 다리하고 좀 많이 힘들더라고요. 그러더니 저녁 되더니 눈이 내려와 버리더라고요. 그래도 뭐 눈 정도라서 괜찮아요. 뭐 사시하고 복시하고 눈 안 감아서 뭐 이 정도는 뭐 원체 일상적으로 있었던 것들이라서 하루 이틀이 아닌 거라, 예, 익숙해서 괜찮습니다. 그냥 이제 안 부딪히고 잘 안 넘어지게만 조심하게만 다니면 되는데, 예, 지금 조금 걱정이 되는 거는 요즘에 안압이 좀 올라가는가 봐요. 이제 눈 쪽에 안구 통증이 조금 생기는데, 어, 녹내장 안약을 넣고 있는 상황인데도 이게 조절이 잘 안 되나? 이 생각도 들어요. 지금은 이제 안압이 높으면은 안구 쪽으로 이렇게 요 이쪽으로 이렇게 통증이 좀 생기거든요. 이렇게 뭐라 그러지? 꽉 이렇게 눌리는 느낌이라 그래야 되나? 하여튼 쏠리는 느낌? 압박되는 느낌? 하여튼 그런 느낌이 있는데, 그 느낌이 요즘에 좀 자주 들어요. 그래서 원래는 어, 저번 주에 가서 안압도 체크를 해야 되고, 그것도 미룬 거예요. 한 달을 넘게. 제가 그 전에 진료 예약이 있었는데 일이 생겨가지고 못 갔고, 그래서 또 조금 미뤘어요. 미뤘는데 코로나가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계속 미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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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안약까지 다 떨어져가지고 안 돼서 이제 안약만 일단 처방을 받고 교수님하고 통화를 했는데 통증이 있으면은 체크를 해야 된다 하시더라고요. 근데 요 근래 제가 좀 눈을 좀 많이 쓰기는 했어요. 해서 그런가 싶기도 하기도 한데, 예, 컴퓨터하고 사실 좀 많이 사용을 하기는 했거든요. 거의 한 번 레포트 작성 시작하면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씩 이제 작성을 하니까. 예. 이제 제가 이제 레포트라는 걸 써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피피티도 작성 만들어 본 것도 없고, 왜냐면은 뭐 이제 일반 회사를 다녀보신 분들은 회의를 위해서 피피티를 만들기도 하시고 하시는데, 제가 미용만 십몇 년을 했다 보니까 그런 거를 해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요. 그냥 사람 머리 자르고 머리카락 자르고 이제 염색하고 파마하고 뭐 이제 고객님 응대하고 이런 것만 했다 보니까 음, 피피티, 레포트 이런 거는 되게 사소해. 이게 되게 거리감 있는, 예, 저한테는 그런 거다 보니까 어, 다루는 것도 어렵고, 어떻게 보면 애기 걸음마 하듯이 지금 배우고 있는 건데, 근데 그 과정도 되게 재밌다 보니까 한 번 붙으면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는 거예요. 이제 밥 먹는 것도 이제 잊고 막 할 정도인데, 어, 사실 과제가 좀 많긴 해요. <laughs> 그래도 지금 어, 한 개, 두 개, 세 개, 어, 지금 화학하고 조직학에서 한 개 하고 자기소개 피피티 했고, 아직 네 개인가? 네 개는 완성을 했어요. 네 개는 해놨는데 이제 조직학 한 개 더 해야 되고, 네, 아, 해부학도 했네요. 그리고 조직학을 한 개를 더 해야 되고 생명공학을 해야 돼요. 그리고 직업윤리하고 이제 세 개가 남았어요. 이제 세 개 하면은 다음 주에 이제 또 이제 강의가 뜨면은 그 강의의 강의를 온라인 강의로 듣더라고요. 요즘 이제 지금 대체를 해가지고 거기에 출석 체크도 해야 되고 막 이런데, 네. 그래서 그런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지금 한 삼 일 전부터 코피가 지금 계속 나요. <laughs> 근데 멈추기는 멈추는데 코피가 좀 아침마다 많이 나요. 그래서 이제 항암도 했고 요번엔 피검사도 못했고 이래가지고 병원에 전화를 드렸더니 이제 혈소판 수치를 확인을 해보긴 해봐야 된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가까운 집 앞에 병원을 갔는데 소아과 겸 이제 가정의학과 같은 데를 갔어요. 갔는데 멈추는 걸 봐서는 혈소판 문제가 아닐 수도 있긴 하지만 혈소판 수치가 많이 낮으면 안 멈추지만 좀 어느 정도 떨어질 경우에는 혈소판 수치가 이제 떨어졌을 경우에는 코피가 좀 자주 나고, 네, 이런 경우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저는 이때까지 코피를 단 한 번도 흘려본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단은 월요일날 동산병원에 예약을 했고, 이제 또 필요 서류도 떼야 되고, 또 제가 자궁선근증이라는 자궁 내막이 자궁벽에 침투를 해가지고 자궁 자체가 커지는 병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생리양도 엄청 많아지고 어, 자궁 자체가 커지다 보니까 생리통도 엄청 심하고 그러는 건데, 이제 사야나라는 이제 피임 주사인데 그거로 생리를 안 하게끔 저는 이제 삼 개월 단위로 주사를 맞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원래는 십일월 달에 맞아서 십일, 십이, 십일, 이거 이월 달에 주사를 맞아야 돼요. 맞아야 되는데 못 갔어요. 못 가서 월요일 날로 지금 예약을 다 몰아버렸어요, 제가 일부러. 그래서 몰아놓은 상태라서 그날 가서 필요한 서류도 떼야 되고 또 산정특례 재등록 기간이라서 또 산정특례 연장 신청도 해야 되고 또 학교에 서류도 떼서 보내야 되는 게 있어서 또 그것도 보내야 되고 그리고 산부인과 진료도 봐야 되고 그러면서 피검사도 한번 해볼까 해요. 그래서 이래저래 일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안압 같은 경우는 그냥 요 동네 안과에서 한번 체크해볼까 싶어요. 안압에서 문제가 생기면 다시 예약을 해서 동산에 그때 가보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일단은 한동안은 무리를 좀 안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공부하는 게 사실 되게 오랜만에 해서 재미가 있어서 툴툴거리면서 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재미가 있으니까 툴툴거리면서 했거든요. 네. 그래서 늦깎이로 시작을 해서 이제 하다 보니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더 빠지게 된 것 같은, 빠지게 된 것 같은데 그거를 컨트롤 못한 것도 어떻게 보면 제 잘못이죠. 그래서 몸에 조금 적신호가 왔나? 이 생각도 들어요. 근데 이게 되게 사이클이 재밌는 게 일 차 때도 이랬어요. 몸 상태가. 하고 나서 컨디션이 좋아졌다가 다시 컨디션이 이 주차쯤 돼서, 그러니까 하고 나서 한 오 일 정도 있다가 컨디션이 좋아졌었거든요. 그러다가 이 주차쯤 접어들었을 때 컨디션이 다시 나빠졌어요. 그리고 이 주가 힘들었어요. 그러다가 항암 이 차를 하고 나서 되게 많이 아팠어요. 근육통부터 시작해서 진짜 막 부셔질 것 같이 진짜 제가 엄마한테 전화해가지고 너무 아파 죽겠다고 막 대성 통곡을 하고 막 울었거든요. 그때 진짜 몸이 찢어지는 것 같고 막 뭐라 표현을 했냐면 그때 오 톤 트럭에 몸을 깔아 뭉개고 가는 것 같다고 네, 그렇게 표현을 할 정도로 많이 아팠어요. 그리고 나서 컨디션이 돌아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이제 악화가 됐다가 지금 다시 항암을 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처음하고 일 차하고 같다고 봐야 되나? 이 생각이 들어요. 사실 지금 저는. 그래서 지금 마지막 지금 계획은 육 차까지는 잡혀있는데 라스트 육 차에서 이제 좋아지려나? 이 생각은 사실 하고는 있어요. 근데 어떻게 될지는 사실 뭐 모르겠, 모르겠어요. 네. 그냥 최대한 스트레스를 안 받고 신경을 안 쓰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게 맞는데 그게 사실 힘들죠. 음, 아시잖아요. 지금 뭐 사람 마음이라는 게 스트레스를 안 받고 뭐 이렇게 한다는 것 자체가 잘 안 된다는 거는 이제 어, 그걸 컨트롤하면 제가 이제 뭐 어디 종교인이 돼 있겠죠. 예. 아니면 누군가의 이야기를 들어주고 있거나, 예. 저도 사람이, 사람이기도 하고 저는 그렇게 뭐 심신이 그렇게 마음이 넓은 사람은 아니고 그렇게 심신을 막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라서, 예.
그리고 뭐 그냥 뭐 지금 현재 상태는 사실 눈만 이 정도로 와서 저는 참 다행이다 생각을 해요. 감사하고 <laughs> 그죠? 다행히 뭐 아직까지는 이게 오늘 머리를 감아봤을 때 아침에 아 좀 버겁네 버겁네 이 정도는 느꼈고, 아침에 눈 떴을 때 아 힘들다. 근데 오전에는 눈은 괜찮은데 저녁 되니까 이렇게 내려와서 내일 아침이 돼봐야지 확실히 알 것 같아요. 아침에 또 눈이 떠질지 모르잖아요. 저희 병원은 이제 아침과 저녁과 또 다르고 그날그날 또 컨디션도 다르고 하니까. 근데 지금 봤을 때 눈이 안 떠질 것 같아요. <laughs> 이대로 좀 유지가 될 것 같긴 한데 완전히 감아버려서. 일단은 현재 지금 제 상태는 이렇고요. 호흡하고 이런 거는 문제가 없기 때문에 별 크게 신경은 안 쓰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요번 달은 이십사일 날이 예약이, 예약은 아닌데 오 차가 잡혀있는 상태고요. 안 그래도 교수님은 벌써 오 차 걱정을 하시더라고요. 어떻게 맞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병실하고 이런 부분들이 걱정이 되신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때는 그때 가서 걱정하자고 말씀드렸어요. 아직까지 시간이 남았으니까. 그리고 일단은 월요일날 병원을 가서 밀린 볼일들을 다 보고 일단은 혈소판 수치를 <laughs> 확인을 하고, 이게 제가 공부를 해서 그 말로만 듣던 공부해서 코피 터진 건지 예, 혈소판의 문제가 코피가 터진 건지 확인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예. 일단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모두 건강 조심하시고요. 요즘에 날씨가 너무 좋아서 화가 나네요. 놀러 나가지도 못하고. 그러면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지금 일교차가 되게 많이 심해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이럴 때. 네. 그러면 모두 안녕.
음, 오전에는 눈이 조금 떠졌어요. 어, 근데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힘을 좀 많이 주면 좀 떠지고 위로, 옆으로, 아래로, 왼쪽으로. 네. 전체적으로 눈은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이대로. 잠은 푹 잤는데, 예, 이대로 좀 유지가 될 것 같아요. 어제 밤에 하고 오늘 아침하고 컨디션을 비교를 해보려고 촬영을 하고 있는데, 네, 눈은 이 상태면은 저녁에 한 오후 한 네 시? 이렇게 되면은 완전히 감을 것 같아요. 어, 그래도 뭐 오늘 활동을 해보니까 걷고 뭐 하는 데는 문제는 전혀 없네요. 네. 그래서 크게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월요일날 어차피 또 교수님 뵈러 가니까 또 전반적인 스케줄도 체크를 하고 또 이제 항암 계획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이제 육 차까지가 계획이 돼 있는데, 어, 싸이톡산, 이게 엔독산이 최대 팔 회까지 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팔 회까지 늘릴지 아니면 이번에 육 회까지만 하고 이제 그냥 유지요법으로 글로불린을 하다가 이제 사이클을 조절을 해야 될지 그걸 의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거의 일 회차 하고 흡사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이렇게 저의 항암 사 차 보고는 마치겠습니다.